요즘 유튜브에서 윤석열 탄핵은 부당했다는 주장들이 난무합니다. 일부 극우 유튜버들은 계엄 옹호 주장을 퍼뜨리고 몇몇 기독교 단체들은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사회주의자, 악마화 발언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민주주의를 모독하는 무지의 발언이자 종교를 권력의 도구로 삼는 배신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절차적 실체적으로 위헌이라 판단했습니다. 국회의 권한이 무시됐고 국회의 군병력을 동원한 것은 사상 초유의 위법행위입니다. 또한 부정선거 주장도 모두 헌재가 정당한 근거 없음을 명백히 배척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탄핵은 헌법적 질서 수호라는 이유로 만장일치로 가결되었고 국민 신임을 배반한 행위로 결론났습니다. 그러나 일부 극우 유튜브 채널은 계엄령, 옹호, 탄핵 반대 주장을 퍼뜨리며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여론 조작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단체들, 예를 들면 세이브코리아 등은 탄핵 반대를 집회로 표현하고 이재명 대통령을 종말론, 반국가 세력으로 몰아가며 신앙을 정치 선동의 도구로 변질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목사와 교인들이 카톡 메시지로 이재명을 혐오하라는 악의적 문구를 확산시켰고 이는 종교를 선 긋는 신앙이 아니라 정치적 무기로 전락시키는 행위입니다. 민족주의란 국가와 국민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동시에 헌법과 민주주의 질서를 준수하는 태도입니다. 그런데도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부정하거나 계엄령을 정당화하는 것은 헌법국가의 반기입니다. 일부 극우와 종교 세력은 자기 논리에 불리하면 헌법을 흔들고 자신들에게 불편하면 상대를 적으로 규정하는 편협한 정치 유의에 빠져 있습니다. 저는 강남에서 좌파입니다. 이 구조가 너무 분명하게 보이기에 지금의 무지와 선동을 더는 외면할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정치와 종교가 결탁해 특정 세력을 악마화하는 건 종교의 본질에도 민주공화정에도 대한 배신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 강남좌회전입니다. 우리는 헌법을 존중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며 종교와 정치를 분리하려 합니다. 급진적 좌파가 아닙니다. 그저 상식을 말하는 하나의 움직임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헌법 수호한다.